안녕하세요. 구슬다육입니다. 오늘 캠핑장에 와서요. 살균 살충 해줬어요. 바람이 엄청 부는데요. 그래서 이 적기다. 기온도 낮고 바람도 많이 불어주고 그래서 오늘 살충하고 살균하고 하고 갑니다. 물들은 다 빠졌는데요. 선인장들이 꽃을 피워서 사람들 행복하게 해주는데 오늘은 해가 없어가지고 꽃이 피려다가 다 아물어 버렸네요. 여기도 내 안 온 사이에 꽃 다 피고 지고 있었고 여기도 그렇고 꽃들이 내 없는 새에 다 피었나 봐요. 다 피고 지고. 하엽들도 몽따. 요즘은 하엽이 너무 많이 져가지고 왔다 가면 한두 개, 뭐 한 두세 개 하엽 따고 나면은 시간이 훌쩍 가버려요. 펜댄스 꽃 필라 그러네. 와, 이거 꽃 이거 다 맺었네. 오, 많이 맺었다. 며칠마다 오니까 그냥 꽃들이 그냥 피고 지고 다 자기 마음대로 피고 지고 우리는 보지도 못하고. <laughs> 이렇게 약을 치고 바람이 너무 불어서 이제 문도 닫았거든요. 옆에 저 문도 이렇게 다 올리고, 문이 아니고 비닐 친 거 올리는데도 요 여위에 바람 조금 문 조금 열렸는데도 너무 바람이 세요. 너무 추워요 오늘. 자, 태양은 저쪽에 있으면 그 할까봐 제가 보호하려고 요 안쪽으로 들어놨어요. 꽃 피는데 엄청 오래 걸리네요. 봉우리 진짜 봉우리 진지가 언제야? 한 달이 넘었나? 너무 진짜 오래 걸린다. 근데 얘 많이 곧 있으면 한 좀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봉오리 올라오는 게 탐스럽게 올라오네. 올해는 두 개를 피워줄 모양입니다. 작년에는 이게 얘가 한 몸인데 얘는 얘 색감이 틀리죠. 얘는 작년에 한번 핀 애고 얘가 어제 오늘 올해 피우려고 이렇게 맺었답니다. 릴리패드가 너무 송이가 예뻐요. 따글따글해 장미꽃같이.
어디 가지고 다
아, 따글따글해졌네.
가요. 다 있어.
잘 가요. 원숭이 꼬리는 비행기 지나갔다. 원숭이 꼬리는 이게 어릴 때 어려서 우리 집에 온 것 같은데 꽃은 아직 안 피워주네요. 작년 가을에 가져왔나? 와, 백봉. 백봉. 백운무는 작년에는 꽃이 참 예뻤는데 올해는 꽃이 그렇게 탐스럽지가 않네요. 몇 송이만 피워가지고. 작년에는 송이가 이렇게 커가지고 참 예뻤는데 올해는 송이가 몇 송이 안 되게 하니까 별로 탐스럽지가 않네요. 이 고스티는 7날래 8날 된 애를 갖다가 제가 이렇게 화분을 롱 화분으로 그냥 이렇게 쳐져 있는 애들을 다 올려가지고 이렇게 해줬어요. 좀 크다가 밑으로 쳐줘도 예쁠 것 같아요. Raindrop. 아, 얘가 Raindrop이다. Red Orange. 벤바디스. 아롱드롱. 이 알사탕인데 알사탕하고 얘가 뭐더라? 얘하고 분간이 안 가요. 똑같아, 똑같아. 보기에는 똑같아 보여요. 이름만 틀리지. 다르지.
고란치. 딴새 다 씻고 집에 갑니다. 감사합니다.